믿음 없는 출애굽 일 세대의 이스라엘 자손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찰을 마치고 온 사람들 중에 믿음 없는 사람들, 그 열 사람의 이야기를 받아들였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찰대원들, 이 사람들은 왜 거짓말을 했을까요? 자, 그 첫 번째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 키가 장대같이 큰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스스로 비유하기를 그들에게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들과 싸워서 도저히 우리에게는 승산이 없다. 쳐들어가면 우리는 반드시 죽는다 라고 그들 스스로 이미 단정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우리가 들어가서 싸우자라고 한다면 안 될 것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먼저 고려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생각은 못하고 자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것, 자신의 현재 상황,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성패를 가늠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믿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전적으로 믿어서가 아니라 계산을 해보니까 계산상으로 성공이 충분히 점쳐진다. 그렇기 때문에 믿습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반대 개념은 계산입니다. 계산을 해보아서 될 것 같으면 믿고, 계산을 해보아서 될 것 같지 않으면 믿지 않고, 이것은 결코 믿음일 수 없는 것이죠. 열 명의 정탐꾼이 거짓말을 했던 두 번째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정착해서 잘 살 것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이 말은 비록 노예로 살고 있었긴, 있긴 했지만 이집트에서 사는 게 더 낫다고 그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집트가 더 좋다고 돌아가자고 수차례 언급을 했었죠. 이집트에서는 주는 대로 그냥 먹었었고 잘 먹었었고 필요한 만큼 먹었었고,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는 농사도 직접 지어야 하고 모든 문제를 그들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것이 그들에게는 상당한 부담일 수 있습니다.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운 거죠. 만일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한다면 그런 모든 상황들이 이들에게는 부담이 되고 차라리 그럴 바에는 이집트에서 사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대 시대의 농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물, 즉 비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죠. 그것은 곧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자손들, 특히 그들을 대표해서 정탐하러 들어갔었던 이 열 명의 정탐꾼들에게는 그런 믿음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아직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으로 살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열 명의 정찰대원들은 그래서 거짓말을 합니다. 사탄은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거짓말을 하도록 유혹을 합니다. 정탐꾼들도 처음에는 그곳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하지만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말을 바꿔서 거짓말을 합니다. 자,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 보면 우리가 탐지하려고 두루 다녀본 그 땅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삼키는 땅이다. 처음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어, 민수기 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야기를 하다가 말을 바꿔서 그 땅은 거기 사는 사람들을 삼키는 땅이다. 즉 죽이는 땅이란 얘기죠. 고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칠 절 말씀에서 우리가 탐지하려고 두루 다녀본 그 땅은 매우 좋은 땅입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들은 더 이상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모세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을 하면서 가나안 땅에 대해서 나쁜 소문을 퍼뜨렸던, 그래서 회중을 선동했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재앙에 의해서 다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자손에게 벌을 내리시겠다고 모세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내용들을 백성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모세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벌은 또 싫었는지 매우 슬퍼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신들의 행동을 후회하면서 취한 행동은 이제라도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싸우러 가겠다는 겁니다. 때늦은 후회죠. 이 때늦은 후회는 오히려 그들에게 죽음을 가져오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싸우러 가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하고 있지 않으니 너희들은 적에게 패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또 불순종합니다.
싸우라고 할 때는 안 싸우고 싸우지 말라고 할 때는 싸웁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고 정말 뉘우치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당장 순종부터 해야 했는데 그들은 자기들 생각과 판단대로 싸우러 올라갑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싸우러, 싸우라고 하셨으니까 그 말씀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런 벌을 내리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이 년여 광야 생활도 너무 힘들었는데 사십 년 광야 생활이라니요. 그것은 너무 힘들고 벅찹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 싸우러 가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싸우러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대로 이렇게 행동하는 것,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이 앞서는 것, 불순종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결국 싸우러 올라갔던 사람들은 정확한 숫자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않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저, 그 전투에서 패하고 당연히 전사자도 많이 나왔겠죠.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거짓말하고 불순종을 하도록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어떤 경우는 유익한 거짓말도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흔히 하얀 거짓말 이렇게 표현을 하죠. 하지만 그것은 곧 선을 위해서 악을 행한다는 뜻인데 악을 밑거름으로 해서 선이 이루어질 수 있나요? 그렇다면 그 선은 정말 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이 거하시는 사람들로서 거짓과 불순종을 거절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너희는 너희 아비인 악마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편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어, 거짓말, 거짓은 사탄의 전유물입니다. 우리가 거짓을 말하거나 거짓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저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또 히브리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진노하셨습니까? 죄를 짓고 시체가 되어서 광야에 쓰러진 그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맹세하셨습니까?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즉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은 이유는 그들의 무엇 때문이다? 불순종 때문이다.
불순종은요, 의심의 여지 없이 믿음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곧 버림받는 이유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여러분, 진실함과 순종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은 바로 이 진실함과 순종인 것입니다.